시니어 뉴스.
시니어 뉴스.
가끔은 따뜻한 커피 한 잔이 하루를 버티게 해주죠. 하지만 그 향기로운 한 모금 안에도 과학이 있고 빛과 그림자가 함께 있습니다. 커피의 좋은 점부터 이야기해 볼까요? 카페인은 우리 뇌의 아데노신이라는 피로 신호를 막아줘서 순간적으로 집중력이 또렷해지고 기분이 가벼워져요. 또한 커피 속 폴리페놀은 세포를 보호하는 항산화 역할을 해서 우리 몸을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지켜주는 작은 방패가 됩니다. 실제로 여러 연구에서 심장 건강 간 기능 개선과 당뇨 위험 감소에 긍정적인 연관성이 보고되기도 했죠. 하지만 모든 따뜻함에는 주의도 필요합니다. 카페인은 심장을 더 빨리 뛰게 하고 불안감을 키우기도 해요. 잠들기 전 6시간 전에는 피해야 한다는 연구도 있을 만큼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죠. 위산 분비를 자극해 속쓰림이 생기거나 과음하면 오히려 피로와 심장이 두근거리는 카페인 크래시가 오기도 합니다. 그러니까 커피는 우리를 깨우는 마법이지만 적당히 마셨을 때 더 아름다운 마법이에요. 성인 기준 하루 카페인 권장량 하루 400mg 이하. 일반적인 아메리카노 약 2잔에서 3잔 정도. 에스프레소 기준으로는 2에서 4샷. 커피 잔수로 쉽게 계산하면 아메리카노 355ml 기준 약 100에서 150mg 2잔에서 3잔. 라떼 에스프레소 원샷 약 70mg 3잔에서 4잔. 캔커피 제품마다 차이 크지만 보통 80에서 120mg 2캔에서 4캔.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커피처럼 따뜻하길 바랍니다.